야 마팅아, 예, 못 잊을 일로 와. 네가 일절 불러 힘들어 죽겠어. <laughs> 얼 나와 있냐나 얼른. 이거 마 잔소리가 막해. 마이크 가지고 나와. 마이크 가지고. 어? 그래도 불러 있냐나. 돈 나왔으니까 받은 걸 어떻게 해? <laughs> 어? 어차피 똑같이 놀 나가는데 뭘 가 지랄하고 있어.
이토록 못 잊을 사랑.
예.
아니, 아니 똑같이 나간 쑥쑥 얘기 이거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는데 무슨 참 이상한.
응?
아유 언니가 네가 하나 주면 되지 뭐 저기 있는 걸 뺐니? 거기서 하나 오면 나오면 되지. 아 쪽팔리게. 아, 다 인생 칠게요 그냥. 주님 죄송합니다.
돈 바라지 말고 아까 그 양반한테 시집가서 이혼하고 와 있냐나.
네. <laughs> 미쳤나 보다.
그러면 또 돈 생기잖아.
아이고.
<laughs>
어, 뭐야 이게? 아 눈 나빠서 색깔 좀 몰라. 옷, 어머 미쳤나 봐. 나 이런 사람한테 대빵보다 낫잖아.
알았어. 아, 너 훌륭한 사람이야. 너 나중에 커가지고 진짜 훌륭한 거지 되겠다. 일로 와. 얼른 와 있냐나 얼른.
아, 이제 오만 원어치 어떻게 해결을 해. 미친. 애 버릇 나빠져. 이렇게 자꾸 이렇게 주지 마세요.
못 잊을 사랑 그 디스코를 해가지고. 예.
아 못하죠?
응?
아 못해.
해 그냥 하는 척이라도 해.
주둥이만 딱. 너무 친한 척 하지 마세요. 왜 이러세요?
어?
친한 척 하지 마세요.
아 지금 그, 저 무대에서
아니 누구 아니 어떤 놈한테 시집가려더니 막 껴안고 막 그러면 그 새끼가 나를 여자로 보냐고.
아니 지금은 연극하니까 그러는 거지.
아 연극 알았어 알았어.
씨발 나는 뭐 하고 싶어서 그러냐 지금. 나 속은 얼마나 우라통이 터지는데 지금. 너는 사람 마음을 그렇게 모르고 그렇게 꼭 이런 소리 내가 해야 되거냐? 알았지? 예.
나 맞아 죽는데 언니들한테.
이프령이 저녁에 자다가 너 때문에 속 썩어가지고 그게 얼마나.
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이거 잘 안 보여요. 제가 사실은 좀 많이 삥 따가다 걸려갖고 돈 숨어가지고 돈 꼬라지를 못 보네.
그래도 살짝 하나 해줘.
야.
그래도 꼽아 꼽아.
아이, 아, 됐어요.
응?
그래서 인생 족친단 말이야.
아, 꼽아 괜찮아.
인생, 인생 족대요. 오만 원짜리 가다가 인생 오십 년 일찍 뒤져요.
어.
실제로 무서워.
응.
단장이 책임질 거 아니면 주둥이 까지 마세요.
뒷짐 지고 얘 그냥 무섭게 뒷짐 하게 무서워 죽겠어.
아니.
저녁에 푹 털 것 같아.
하지 마시라고. 아니 우리 그런 얘기 있었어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이.
저 오늘 술 끊었어요. 금주. <laughs> 술 먹고 방자에만 들어가.
내가 그 유튜브에 올리려고? <laughs>
술 먹었는데 진짜 찐찐이 술 먹었는데
<laughs> 호랑이 오빠, 호랑이 오빠.
아, 사생활 얘기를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어른이 오빠 자살할 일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그냥
아, 방을 좀 방을 진짜 잘못 찾, 찾 들어가갖고.
웃길라, 웃길라고 한 거야.
아, 나 강간을 강간. 아, 나 진짜 농담 아니야. 아, 나, 나 사건 만 원이 진짜 대방울이.
어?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. 아이 바보같이 그렇게 알아듣네.
그게 그게 아니고 있었어.
이상하게 이상하게 얘기해. 그런 뜻이 아니라 그게 그냥
네. 사생활이 그 침해한 거야. 아, 나 처음 불러보니까.
저 콩나물 대가리를 잘 봐.
몰라요, 무식해갖고.
이 노래는 그렇게 부르는 거 안 부지. 그렇게 그래 좀 무드 있게 그래. 그냥 해라도 얼굴이 무드가 아니라 그냥 하는 게 낫거든.
나를 잊어도 너를 잊어나 아무도 사랑은 가슴에 너만 있는데 잊으려 지우려
보냈나.
떠나가지 마 가지마 애원할 걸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아유 씨발 잘 쳤어.
진짜 모른다 그랬잖아.
매달릴 것 후회하는 바보 보다 와요 웃으며 와줘요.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. 야 마태가 일로 와. 가위나 쳐요. 우리 마태가 요즘에 인기가 보통이 아니야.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. 떠나지마 가지마 매달릴 것.
붙잡지도 못하고 떠나지마 가지마 애원할던 후회하는 파도 돌아와요. 웃으며 와줘요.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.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. 뭐라고, 뭐라고 중얼대냐 그러면 아, 어? 아, 밤새도 돼. 오늘 밤 내일 비 하루 종일 온대 구십 퍼센트. 내일 놀아야 되잖아. 오늘 새벽 다섯 시까지 해도 되지 그러면은. 하루 종일 잘 거니까 알았지? 그래 맥주 한잔 사주지. <clears throat> 갑시다. 그렇지. 어깨는 부드럽게 흔들어야 돼. 어깨는 이 노래는 엉덩이는 흔들지 말고 어깨만 흔드는 거. 어깨는 궁뎅이는 흔들지 말고 있잖아. 그냥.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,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 지금 너의 자리를 난 비워둔다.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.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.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 다시 한 번만 더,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의 나를 사랑할 기회 주어본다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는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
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. 마탱이의 장구. 어떤 사랑도 나의 용서에 다 바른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. 아휴, <laughs> 얼른 지우는 거. 그래도 이렇게, 예, 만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예, 전국적으로 안 가본데도 와보고 그 좋, 추억으로 좋지 않아요? 그죠? 예. 그래도, 예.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살면서 어, 이것저것 안 다니신 분들이 어, 삼십이 점 팔 퍼센트랍니다. 예, 맨날 집에서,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집에서 매일 이렇게, 예, 가정에 충실하다 보니까 돌아다닐 시간도 없고, 그죠? 애들 키우랴, 자식들 키우랴, 응? 예, 나중에 나이 먹어서 이제 신랑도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예, 그러다 보니까, 어, 밖에 나갈 시간이 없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은, 예, 진짜 행복하신 것 같다 보니까. 예. 음악 좀 올려주세요.
잊었나요? 잊었나요? 동백꽃 피고 지던 밤 지나가버린 추억이라도 가슴에 묻고 사나요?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, 상처는 만질수록 아프다고 파도는 잊으라 하네. 광안대교는 광안대교는 이 멀리 알고 남으리. 기억해요, 기억해요. 서로의 별이 되던 밤, 그날의 추억 내 가슴에만 사는 건 아니겠지요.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, 오늘 왜 혼자냐고 물어보면 갈매기 나를 울리네. 광안리에서 광안리에서 난 그만 갈 길을 잃었네.
아, 노래가 좋은데, 예, 내가 좀 소화가 지금 잘 안 돼가지고, 예, 다 연습을 한 서너 번만 돼. 예, 예. 지금 딱 두 번째인가 그때 한 번 시키고, 아, 세 번째인가? 세 번째. 예. 예. 그리고 두 여인, 아니 두 여인 말고 저기 뭐야, 아까 뭐라 그랬지? 당신의 눈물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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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두 분이서 친구세요? 잘 만났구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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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예.
여기 여기 와이프 여기 있네, 와이프.
야, 벌어서 이빨이나 해주냐, 이빨 다 빠져가지고 있냐, 중국말인지 저기 이태리 말인지 홍콩 말인지 잘 모르겠다 나. 어? 이 동네 사세요? 어디서 오셨어요? 중국? 어쩐지 얼굴이 중국 같더라니까 내가. 예, 중국에서. 예. 갑시다. 예. 아직 잠든 그대 바라보다 한 줄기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. 그렇게 살아온 긴 세월 동안 외로워 힘들어 말도 못하고 아, 당신은 언제나 눈물을 감추고 있었나.
세상에 날 버리고 돌아갈 곳 없는데 괜찮다는 그 말 한마디에 다 울고 말았어. 언제나 말없이 기다려준 당신 미안해서 아무 말 할 순 없지만 아, 당신은 언제나 눈물을 감추고 있었나. 아, 당신은 언제나 눈물을 감추고 있었나. 예? 예?
수고하셨다고요.
가실라고?
아니 근데 근데 제일 나이 먹었다고 시켜 또.
예? 예. 예. 누가?
저 이 친구들이 다 오늘 회원들 많이 왔다고.
예. 아, 사진이요?
어, 말도 안 보여?
예.
오늘 회원들 제일 많이 왔으니까.
예, 예. 오늘 웬일로 이렇게 많이 왔대? 보기 드문 현상이네 또. 예? 집안에. <laughs> 어? 아, 옥수수 먹으려고? 아, 사서 옥수수 사러 왔겠지. 지랄하고 날고 먹겠다. <laughs> 어, 옥시시, 옥시시 사러 왔지. 음. 옥시시는 예, 안 깐 거 사는 거 아시죠? 어, 안 깐 거 사가지고 어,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두고두고 먹어야 돼. 까놓으면 금방 상하니까 어, 옥수수 한 두 박스 사가도 돼. 어, 저기 뭐 여, 날 여름날 어, 앉아가지고 이렇게 옥수수 까먹으면 좋지 뭐. 어. 갈 때 안 됐나?